명님 나중에 남자친구 생기면 해보시고 싶은 데이트 있으신가요? 아, 고민내 시간 약속 있어요. 방송하기로 해가지고 따로 데이트 신청은 좀 곤란하달까? 아, 이거 물어보면 안 된다니까 정말. 그러니까 갑자기 저 다시 겨울 왔어요 뽀뽀 한다니까? 되게 귀엽게 오지 않았어요? 나왔다 추워 뒤져라 이러고 갑자기 추워졌다는 거죠? <laughs> 오늘 밤에 추리닝 입고 러닝하려고 했는데 많이 춥나 보네요. 사람이 어떻게 그러지? 어떻게 사람이 밖에 나가고 심지어 러닝을 할 생각을 하지, 심지어 이 추운 날에? 그 무엇 하나도 이해할 수 없었어. 밤에? 나간다고? 추리닝 입고? 러닝 뛴다고?
맞아요. 공장에서 명장 방송을 보면서가 빠졌어요.
에이, 명장 방송은 여기서 느긋하게 다 보고 새벽에 나가시는 거겠지. 당연 그런 거 아니에요? 나 그렇게 생각했는데, 그죠? 뭐 출근 안 함? 그러면 명장 뭐 2시까지 막 1시까지 방송할 땐 출근 안 했나 보지? 뽀뽀! 어머, 패딩 있으시죠? 롱패딩 입으셔야지, 롱패딩. 롱패딩이라는 게 없을 시절로 돌아가고 싶잖아요. 롱패딩이라는 게 있음으로써 저는 겨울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. 진짜로. 패딩 소리 나서 싫다고? 에? 왜 따뜻한 게 최고잖아. <laughs> 그치만 봐봐, 그냥 잠바는 상의만 따뜻하게 해주잖아. 근데 롱패딩은 무릎까지 따뜻하게 해주잖아. 허벅지도 따뜻하게 해주는데. 진짜 이 눈이. 응. 그치만 코트는 너무 얇잖아요. 코트 너무 얇아서 좋아요. 솔직히 난 항상 그 서울에 본래 있어 서울 갈 때마다 겨울에 갈 때 진짜 무장하고 가거든요. 핫팩도 손에 이렇게 꼭 쥐고 가는데 근데 서울 사람들 다 코트 입고 다니는 거야. 거기 보면은. 그래서 아니 서울 사람들은 어떻게 이러지? 이게 서울 사람이가, 이게 서울 사람이가 막 추운 거다 이러고 어떻게 다 그러지라는. 롱패딩이 있음에 나는 감사하고 그게 소리 나서 싫다는 말을 난 이해할 수가 없어. 그럼 궁금한 게 만약에 본인은 롱패딩 소리 나서 싫어. 그래서 코트 입고 나왔어. 근데 여자친구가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 패딩 입고 나와서 그럼 아 소리 시끄럽다. 아 싫네 이럴 거예요? <laughs> 아 이거 본인이 입을 때 싫은 거구나. 아니 내가 이런 얘기를 물어볼 때는 여자친구가 있냐 없냐 가정이 아니라 만약에 있을 때, 만약에 나중에 생길 수도 있잖아, 안 그래? 어제 명님도 남친 없지. 왜 나는 너를 때리지 않았는데 갑자기 넌 대놓고 나를 지목해서 때리니? 내가 뭐 너한테 야, 나 여자친구냐? 이랬냐? 아니 나중에 생길 수 있으니까 가정으로 얘기하는 거고 심지어 내가 다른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왜 네가 나한테 내 제가 했지? 이러고 있는 거지? 그치? 왜지? 민감해서 그래? 나도 민감해. <laughs> 나도 민감해. 뭐 가정도 물론요. 가정도 예를 들면 뭐 명님한테도 명님 나중에 남자친구 생기면 해보시고 싶은 데이트 있으신가요? 이렇게 되고 남자친구 있는지부터 물어보실래요? 내가 이래? 만약인 거지, 만약에. 아, 저요? 나중에 생기면 저는요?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. 안 그래? 전 여친 있어요. 전부터 저는 설명했지만 저한테 여자친구 자랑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죄송한데 잘 안 물어봤는데 왜 지 혼자 애인 유무를 자랑하고 이세요. 아, 또짜 나 칭찬해서 나 욕하고 싶었는데 방금 참았어. 잘했지? 나 참았어. 와. 명희님 혹시 다음 달에 크리스마스 아 고멘네 시간 약속 있어요. 방송하기로 해가지고 따로 데이트 신청은 아 좀 곤란하달까? 그게 부끄러우시면서 말씀하셔도 아 좀 곤란해요. 저 방송 약속이 있어가지고 뭐 터치랑 놀리면서 아 이거 물어보면 안 된다니까 정말. 아니요 굳이. <laughs> 콩 안 쓴다고?
우리가 알면 되는 건 묭짱 방송뿐입니다.
근데 명장 방송 보면 많은 걸 알 수 있어요. 정말 지식이 늘어요. 예를 들면 있었는데 <laughs> 있었거든. 일본어를 배울 수 있어요. 일본어. 大好き 좋아해 라던가. 펭귄이 20분마다 똥 싸는 것도 펭귄이 20분마다 똥 싸요. 모르셨죠? 저 알려드리는 거예요. 알고 싶지 않았어요. 하지만 혹시 모르잖아요. 만약에 막 소개팅을 나갔어. 근데 소개팅 여자가 펭귄을 좋아해. 그래서 같이 얘기하는데 아 저 펭귄 그런 것도 잘 알아요 하면서 이제 펭귄은 20분마다 대변을 보신다던데요. 막 이렇게 이런 얘기 할 수도 있잖아. 그럼 막 상대가 막 아 정말요? 펭귄을 되게 잘 아시는구나. 저도 펭귄 되게 좋아해서 알고 있거든요. 이러지 않을까? 9시였던 것 같은데 왜 반댔냐? 제 게임할 시간 뺏어가지 말아주실래요? 내 탓이야? <laughs> 그럼! 아니면 재밌게 얘기하지 말던가 뭔가 재밌는 얘기를 꺼내놓고 자꾸 어 그래요? 거기 말에 놓다 어? 타니까 그렇게 됐지. 와 일본어 나오는 거 봐. 거기 이렇게 놓다 하나시니 노루. 아 이거 뭐라 하지? 말에 타게 되잖아. <laughs> 응, 뭔 소리야. 응가 얘기를 한 시간 안 했어요. 아니잖아요. 나는 여러분들께 지식을 알려주려는 거죠. 유익했잖아. 알겠어. 그러면 내가 다른 거 알려줄게. 코끼리들은 한 줄로 걷는데요. 이모 코끼리는 아기 코끼리의 뒤에서 걷고 엄마 코끼리는 항상 아기 코끼리 앞에서 걷는데요. 왜냐면은 그런 방식으로 사자나 호랑이들이라도 경계할 수 있대요. 아마 한 줄로 서서 똥 싸려고요. 나 일부러 일부러 똥 얘기 안 했는데. 아, 왜? 얼마나 유익해. 안 그래? 코끼리 똥은 사자가 좋아한다고. 왜 좋아해? 아, 이 또 똥 얘기잖아. 아씨, 아, 또 이 얘기야. 아씨. 코끼리 똥을 왜 사자가 좋아하나요? 사자가 코끼리 똥을 좋아하는 이유는 똥의 특정 성분 때문이거나 냄새에 흥분하기 때문입니다. 변태 새끼잖아. 아, 궁금하잖아. 똥 얘기 안 하고 있는데 갑자기 또 똥 얘기 해가지고. 근데 왜 사자가 코끼리 똥을 좋아하냐고. 이게 너무 궁금하잖아. 끝까지 어차피 나온 김에 봐야지. 또한 사자들은 코끼리 똥의 냄새에 자극받아. 여기까지 알아보도록 할게요. 못 볼 걸 봤어. 그만 알아보자. 와, 금서다 금서. 멈추자고 했잖아요. 그치만 궁금했어. <laughs> 왜 좋아하는지 궁금하잖아. 이제 이러면 못 잔다고. 결국엔 모르고 자면 누워서 그래서 왜 코끼리 똥을 사자가 좋아하는 걸까? 이러고 못 잔다고.